그래서 더 샌드박스라는 이 메타버스 플랫폼은 어, 이 land가 사실은 가장 중요한 엔에프티로 이제 작용을 하는데요. 이 더 샌드박스라는 메타버스 플랫폼 안에는 십육만 육천사백육십사 개의 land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아직 모든 land들이 minting이 다 된 건 아니고요. minting이 다 안 됐다는 것은 이제 정기적으로 이 land들을 어, minting을 해서 우리가 이 어, 분양을 받듯이 그런 분양을 받는 land sale이 있습니다. 그게 뭐 한 달에 한 번 또는 두 달에 한 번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지금 제가 알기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네, minting이 끝났고 어, 아마 올해 아, 내년 뭐 하반기쯤이면 이제 다 minting이 끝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고요. 그리고 이 land 하나하나 여기 보시면 픽셀이 하나의 land입니다. 이 작은 픽셀이 하나의 land이기 때문에 이 하나의 픽셀의 land 위에 여기 우측에 보이시는 이런 어, 컨텐츠를 구축을 해서 가상의 컨텐츠를 구축을 해서 이 안에서 가동을 시킬 수 있어요. 조금 더 어, 뒤에 제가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더 샌드박스에는 이제 사백 개가 넘는, 여긴 이백 개라고 적혀 있는데 지금은 사백 개 정도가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사백 개가 넘는 이 아이피, 이 아이피라는 건 이제 Intellectual Property, 지적 재산권이죠. 지적 재산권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들과 이제 파트너를 하고 있고 웬만한 큰 어, 브랜드들은 지금 다 샌드박스에 올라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뭐 구찌, 아디다스, 뭐 워킹데드, 어, 유비소프트, 뭐 웬만한 알고 계시는 큰 회사들은 샌드박스랑 이제 다 파트너를 맺고 있는 상황이고요. 자, 그렇다면 왜 이런 어, 회사들이 샌드박스 land를 구매를 하고 또 이 파트너십을 맺고 있느냐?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 생각으로 이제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아까 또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셨던 그 피투이 요소인 것 같습니다. 피투이는 Play to Earn이라는 이제 약자인데 이 샌드박스 생태계 플랫폼 안에서 이렇게 아바타로 접속을 해서 게임을 하게 되면은 이 안에서 활동을 하고 퀘스트를 완료함에 따라서 샌드박스의 기축통화인 샌드 토큰, 그러니까 암호화폐죠. 이 샌드 토큰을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정말 플레이어로서는 사실 이때까지는 어, 게임 회사들이나 또는 광고주들이 돈을 다 가져갔다면 이제는 플레이어들에게, 그리고 뒤에도 설명드리겠지만 크리에이터들이 샌드 토큰으로 어, 보상을 가져갈 수 있는 시스템이 이제 구축이 됐다는 거죠. 여기 보시면 샌드박스가 아직 정식으로 출시가 된 게 아니에요. land가 다 출시가 되진, minting이 다 안 됐기 때문에 정식 출시가 되진 않았지만 여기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부분적으로 시즌별로 이렇게 land들을 지금 출시를 하고 있어요. 그냥 갑자기 모든 land를 다 출시를 해버리면 네, 컨텐츠가 준비가 돼 있지 않는데 어, 빈 땅이 많아지겠죠. 그러면 land의 가치가, land인 엔에프티의 가치가 하락을 하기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공급과 수요를 잘 중간에서 이제 어, 통제를 하고 있고, 물론 샌드박스가 추구하는 것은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탈중앙화입니다. 탈중앙화라는 것은 중간에서 어떤 중재 역할을 거의 하지 않는 것이 목표이긴 하지만 그 목적을 이루기까지는 이제 중간에서 샌드박스 재단이 이제 이런 그 경제 시스템의 어떤 공급과 수요를 조절하는 그런 역할을 아직까지는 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지금 실시간으로 지금 현재 샌드박스에서 열려, 열려 있는 컨텐, 컨텐츠인데 이 컨텐츠들을 수행함에 따라서 플레이어들은 십만 샌드를 나눠 가질 수 있게끔 어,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실시간으로도 이게 가능합니다. 여러분들도 샌드박스 들어가셔서 이 샌드 토큰을 나눠 가지실 수 있고요. 어, 이 샌드박스 안에 그러면 이 컨텐츠들은 어떻게 구축이 되느냐. 어, 샌드박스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무료로 이렇게 게임 메이커라고 이 게임 공간을 구축할 수 있는 툴이 있고요. 무료입니다. 그리고 우측에는 이 게임을 구축하기 위해서 이 안에 하나하나의 아이템들이 있잖아요. 샌드박스 안에서는 이거를 이제 에셋이라고 부르는데 이 에셋 또한 만들 수 있는 VoxEdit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네, 뿐만 아니라 지금 더 샌드박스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그 십육만 개의 랜드를 다 채워야 되기 때문에 많은 게임에 대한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최대 뭐 몇 천만 원에서 일억까지도 이제 이 게임 툴을 익히고 크리에이터들이 게임을 만들겠다 하면은 그 공모전처럼 기획서를 작성해서 게임메이커 펀드에 제출하면 최대 일억 원까지, 제가 알기로는 최대 일억 원인데 그게 중간에 계속 바뀌고 있지만 일억 원까지도 이제 게임을 만드는데 지원을 받을 수 있고요. 보통 지원을 받으면 이제 어, 지분을 줘야 되잖아요. 투자자에 대해서. 샌드박스는 지금 그 어떤 지분도 가져가지 않고 있어요. 그래서 사실 엄청난 지금 혜택을 이 게임 메이커들은 받고 있는 거죠. 자기가 만든 게임에 대한 어, 지원도 받으면서 그 게임에 대한 소유권과 향후 모든 수익을 게임 메이커가 다 가져가게 됩니다. 게임을 구축하는 사람들이 다 가져가게 되고요. 이 우측에는 이제 또 크리에이터 펀드라는 제도가 있는데 이건 어 지금 한국 지사에서만, 한국 샌드박스 코리아 지사에서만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크리에이터 펀드에 가입이 되면은 내가 만든 이 에셋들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지원금을 받을, 받으면서 만들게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 에셋에 대한 소유권이 어, 크리에이터한테 다 주어집니다. 그래서 이 마켓플레이스에서 에셋이 팔릴 때마다 구십오 퍼센트의 수익이 크리에이터에게 다 돌아가고 오 퍼센트의 겨, 결제 수수료만 샌드박스 재단에 돌아감으로써, 운영비로 돌아감으로써 거의 뭐 이제 백 퍼센트의 수익이 크리에이터한테 돌아가는 지금 이런 보상 제도, 제도도 활용이 되고 있고, 또 내가 만든 것을 내가 소유하고 팔리면 또 내 수입인데 이것을 만드는데 지원금 또한 받고 있는 제도니까 엄청 지금 파격적인 그런 지원들이, 시스템들이 일어나고 있죠.
자, 그렇다면 이런 land들을 보서, 갖고 있으면 그 위에 컨텐츠들을 어, 가, 가동하는 거 말고도 어떤 또 장점들이 있냐. 아까 또 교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이 land들을 홀딩, 이제 판매하지 않고 계속 보유하고 있으면 다양한 혜택들이 주어집니다. 예를 들어 land를 갖고 있는 어, 홀더들에게 에게만 주어지는 이제 고수익률의 이자의 혜택이 제공되고 있고요. 그래서 한 시점에는 land를 갖고 있어서 이, 이 샌드를 은행에 이제 예치하듯이 샌드박스 생태계에 샌드 토큰을 예치를 하면 이제 백오십 퍼센트까지의 그 수익률을, 연 수익률을 보장을 받았고, 지금은 아마 한 육십 퍼센트인가 칠십 퍼센트까지는 조정이 됐어요. 조금씩 이제 조정이 되고 있지만 이렇게 됐고, 또 land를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추가적으로 정기적으로 이렇게 샌드 토큰을 드랍을 해줍니다. 그런 형태에서는 이제 장기간으로 land를 갖고 있는 사람은 이런 어, 혜택들을 계속 받을 수 있겠죠. 네, 그리고 이런 실제적으로 이 부동산 경제를 따르고 있기 때문에 이런 큰 land나 이렇게 포케이는 사이버콩즈라고 어, 유명한 또 이 엔에프티 프로젝트 중에 한, 하나인데, 이런 큰 사이버콩즈 옆에 land의 가격이, 가격이 여기 중간에 있는 land들보다 높겠죠. 네, 실제 부동산의 경제 원리를 따르고 있고, 이제 그 이유는 이 어, 브랜드나 이름값이 있는 브랜드의 land 안에 플레이어들이 들어왔을 때 이 인접한 land에 자연스럽게 흘러 들어갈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내 land가 더욱더 큰 브랜드 옆에 있으면 이제 더 노출이 될 수 있다는 그런 근거 하에서 가격이 그렇게 시장에서 책정이 되고 있고요. 뭐 실제 부동산 원리랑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또한 이제 이 land와 컨텐츠를 합쳐서 판매하는 경우도 있는데, 뭐 샌드박스에서 홍보를 해주는 차원에서 그렇게 어, 진행을 한 경우도 있습니다. 사이버콩즈 같은 경우에는 어, land에다가 이 컨텐츠, 아까 말씀드린 그 가상 컨텐츠를 패키지로 판매를 해서 오히려 어, land와 그 컨텐츠의 가치가 더해진 가격보다 훨씬 더 많은, 그러니까 시너지 효과가 발생한 더 많은 부가가치를 창출이 돼서 많은 가격으로 판매가 된 그런 케이스가 있고요. 아까 교수님께서 비에이와이씨라고 하셨는데 비에이와이씨도 네, land를 보유하고 있고 이런 다양한 로드맵의 샌드박스 안에 이런 컨텐츠를 만들 로드맵에 그런 내용들이 있고, 웬만한 어, 큰 엔에프티 또는 이름 있는 프로젝트들은 샌드박스 land를 구매를 해서 그 안에 컨텐츠를 구축할 계획들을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이거는 샌드박스뿐만 아니라 어, 메타버스 영역에서도 그렇고 이제 거품이 최근에 이제 많이 있었는데요.
자, 어, 올해 이 Fantasy Islands라는 아주 브이아이피급 분들에게만 판매됐던 이 티켓이 있어요. 이 티켓 자체가 엔에프티인데 이 티켓을 갖고 있으면 추후에 이런 빌라를 이제 보상받을 수 있다는 그런 어, 프로젝트였는데 사실 이 빌라가 어떤 건지도 모르고 이 티켓이 하나당 삼십칠 이더, 그러니까 그 당시 거의 어, 일억 오천만 원으로 <laughs> 판매가 됐었습니다. 그래서 사실 뭐 많은 고풍이 있었고 아, 지금은 조정이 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아직까지는 뭐 샌드박스의 land의 가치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, 가치가 있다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. 뭐 land로 할 수 있는 건 많아요. 이 land를 갖고 있으면 나중에 샌드박스 생태계에 대한 어떤 방향이나 또는 결정권에 대해서 참여를 할 수 있고요. 그러니까 투표권이 주어지고 뭐 land 위에 이런 이벤트들이나 또는 컨텐츠들을 호스팅할 수 있고 나중에는 land를 갖고 있으면 실제 부동산처럼 이제 임대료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이제 작동을 할 것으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샌드박스 어, 기업이 타임즈지에서 이천이십 년에 가장 영향력 있는 백 대 기업 안에 이제 들었고 블록체인 기업이지만 이렇게 이제 서서히 mainstream으로 이 샌드박스나 엔에프티나 이런 메타버스 프로젝트들이 어, 각광을 받고 있다는 것을 저희가 어, 볼 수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한국 아이피 파트너들도 샌드박스에 이제 합류를 했는데 몇 주 전에 이, 이 샌드박스 한국 K버스 테마로 이렇게 land sale이 있었어요. 그래서 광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서 내놓은 그 브랜드고요. 여기 뭐 K리그도 있고, 어, 뭐 그 K빌리지는 큐브 엔터테인먼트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엔터사들이나 또 한국에 있는 이런 엔터테인먼트 뭐 스포츠 관련된 브랜드들이 샌드박스랑 이렇게 어, 파트너십을 맺어서 라그나로크도 있고요. 그래비티라는 그 게임 회사에서도 롯데월드도 있고 파트너십을 이제 맺어서 이 안에 컨텐츠를 구축을 하고 그, 그 안에 사용자들을 유입을 시켜서 커뮤니티를 구축을 하려는 그런 계획들을 갖고 있습니다.